네, 저희 무대 위 중앙 마크된 부분 서주시면 되시고요. 먼저 왼쪽 먼저 바라보시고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운데도 바라보시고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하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뒤쪽에 와주신 팬분들께도 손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마이크 전달드릴 건데요. 싱글인서울 향해 응원 한마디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정은입니다. 너무 기대를 많이 하고 왔고요. 굉장히 좀 재미있는 그리고 흥미로운 멜로라고 들었어요. 네. 일단 보지 못했지만 두 분의 조합이 너무 궁금해지는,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영화 한 편 보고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싱글인서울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저희 이제 싱글인서울 VIP 포토월은 이번을 마지막으로 종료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기자님들과